또 초대할 우리 박우람, 우리 진해에서 나온 우리 또 색소폰 연주자, 지금 이제 초등학교 육 학년 맞죠? 맞아요? 예, 그래서 저희들 안미 만날 고개에서 또 저하고 인연이 있어서 항상 제가 <laughs> 또 우람군에 또 이래 엠씨 소개를 또 하고 있습니다. 예, 박수도 많이 주시고 우리 아마 어, 동, 동원이지? 동원이가. 예, 하동에 또 우리 그 어, 정동원이 있다면 우리 또 진해에는 우람이가 있습니다. 우리 우람이 학생에게 힘찬 박수 많이 부탁드리면서 또 저희들이 또 선물을 준비했어요. 박수를 많이 치, 치고 또 협조 많이 해주시면 저희들이 또 선물도 드리고 할 테니까 여러분들 힘과 함께 우리 박우람 연주자를 들어보겠습니다. 힘찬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예, 앵콜 나올 때까지 합니다.
네, 밤이면 밤마다 즐겁죠?